안녕하세요. 김아딜입니다. 오늘은 어떤 그림을 사야 하자 하죠라는 주제로 근현대 미술 위클 온라인 미술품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십일 위클 온라인 미술품 리뷰를 보시죠. 신흥우 선생님 작품 나왔고요. 역시 삼 회 오 해피데이라는 작품 나와 있네요. 신흥우, 문형태, 전준엽, 음, 최영옥, 음, 그리고 어, 최근에 지금 진영이라든지 아니면 우국원 쌤님 아니면 양종용 작가님의 그림 위주로 어, 카야 그림도 있네요. 카야 그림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형태 쌤님 작품 나와있고 역시 크라운 resell되는 작품인가요? 삼 호 작품이네요. 삼 호에 삼백팔십만 원 지금 입찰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크라운 그림이죠. 크라운 그림이고 삼 호 작품 삼백팔십, 호단 백삼십을 달려가고 있네요. 카야의 적막한 춤을 어, 문형태 쌤님 이후 카야 작가님 김달진, 우리 김달진 선생님도 언급하시는 카야 작품이 나와 있죠. 카야의 적막한 춤이라는 작품. 십자 와꾸, 와꾸도 잘 되어 있고요. 오십 에프 되어 있고요. 지금 오십 호 작품이네요. 오십 호 삼백오십 나와 있는데 카야 적막한 춤이라는 작품이 칠백오십만 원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주 괜찮네요. 오십 호면 대작입니다. 전영림 쌤님 이런 작품도 있었네요. 음, 진영 쌤님, 진영 작가님 작품도 나와 있고요. 전영님의 뒤, 뒤에 보면 이렇게 사인되어 있죠. 팔십이 년도에 그리신 전형림 쌤님의 전형림 미술관에서나 볼 수 있는 작품이죠. 오백부터 시작인데 아직 응찰 없네요. 미술관에서 이런 작품 미술관에서 많이들 볼 수 있게 관람용으로 하시고 응찰 되겠어요. 이런 거 구입하실 분 있을까? 요즘 엠지 세대들 이런 작품보다는 카야에 아니면 문형태 쌤님 작품, 진영쌤 작품 삽니다. 아셔야 돼요. 제출하신 분. 자, 진영쌤 작품, 진영 작가님의, 어, 진영 작가님 역시 전준엽 선생님 같은 그런 컨셉으로 아주 귀여운 그림을 하고 있죠. 진영의, 진영의 십 호 작품 뜨고 있죠. 뜨고 있어요. 계속 최근에 그렇게 계속 넘어오는 작품, 장용, 양종용 작가님 그림, 이끼 그림, 제가 늘 언급했던 이끼 그림, 이건 이끼 그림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도 작품만이 나와 있죠. 삼백이십 달려가고 있어요. 응찰에서 십구 회입니다. 십구 회. 아, 여러 사람들이 응찰하고 있어요. 이런 거는 아주 괜찮아요. 뒷번호가 제트제트.
자, 괜찮아요. 이런 거는 그냥 팍팍 올리기 시작하네. 이백만 원 가니까 이백 단위, 삼백만 원, 이십만 원 단위 올라오고 있죠. 그릇 잇기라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작품입니다. 우국원 쌤 작품 보고 갈게요. 삼백부터 시작인데 응찰 일 회 응찰 달려가고 있죠. 우국원 쌤님의 이런 작품도 나와 있다라고 부샹파이 작품 나와 있고요. 베트남 출신, 베트남에 가셔가지고 파시면 됩니다. 이런 작품 응찰 없네요. 이준원의 토템 작품 나와 있고요. 내면의 춤, 토테미즘 작가 이준원 이십 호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팀쌤이 띠그림 아님 무늬 띠그림이 아닌 이런 작품도 나와 있네요. 작품 감상하고 가시죠. 이런 작품도 나와 있다라고 아시면 됩니다. 넘버 이십팔 쭉쭉 넘어갈게요. 김동엽 쌤 작품 계속 나와 있고 이런 작품 괜찮네요. 전영림 쌤 작품 오백부터 시작인데 아직 잘 없습니다. 꽤 큰 작품이죠. 전영림 미술관에 가시면 볼 수 있습니다. 통영에 가시면 작품 많아요. 이두식 교수님, 고 이두식 홍익대 교수님 작품 대지의 힘이라는 작품 나와 있네요. 이두식 천구백구십일 년도 작 대지의 힘이라는 작품 여러분들 보셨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이십 호 작품 응찰 달려가고 있죠. 사 회 달려가고 있네요. 부샹파이 작품 나와 있고요. 전형림 쌤 작품, 전형림 미술관에서 볼 수 있는, 전형림 미술관에서 계속 작품을 내신 건 아닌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청와대 가시면 볼 수 있는 청와대 회의실에 걸려있는 전형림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당림 이종무 이런 그림 사셔야 돼요. 이종무 미술관이 있죠. 당림 이종무 미술관 포구라는 작품 달려가고 있습니다. 팔십만 원. 이두식의 무제라는 작품 한 번 더 보고 가겠습니다. 천천히 많이 나오는 이두식 교수님의 작품 나와 있습니다. 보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초상화 이두식 이 수길만으로 가치가 인정되는 아트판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쉽게 쉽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중광 작품 모으세요. 지금부터 모으십시오. 중광, 중광미술관이 생깁니다. 조만간 중광미술관이 서귀포 제주도에 생기기 때문에 중광 작품은 아주 소장 가치가 있을 겁니다. 저는 집에 있는 중광 작품을 지금 무상 기증을 할 생각이에요. 그때 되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무상 기증 작품 수집을 음, 중광미술관에서 받고 있죠. 이런 작품 중광스님 걸레쓰리 고창률 고창률 작품입니다. 걸레스님 작품 모으십시오. 이준원의 토템, 이런 단색 그림이 인기가 많다 라는 걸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이런 단색 작품 토템, 푸른 토템, 블루 토템, 토테미즘 작품, 이런 와꾸도 괜찮고 이런 작품 이준원의 토테미즘 작품 여러분들은 보시고 계십니다. 고재근 작품 나와있네요. 삼백만 원 아직 응찰 없습니다. 고재근 작품 나와있고요. 이로써 일월 십일 위클리 온라인 미술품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김아딜, 아트딜러 김아딜이었습니다.